갑자기 꽂아서요. 죄송해요.
설아 이제 설아야, 20분 되면 이제 잘 준비해, 설아.
응, 응, 응. 벌써? 이번엔 빠르게 할게요. 훌라핑! 흐! 오, 됐다, 됐다. 이번엔 나눔핑.
내 주머니에 있었어.
흐! 나눔핑 실패.
왜 떨었다고?
다음에 누구야? 딩동핑, 고고핑. 저, 나눔핑, 저, 고고핑은 해낼 수 있을 건가? 해냈다! 고고핑, 고고핑. 뿌쭈핑. 뿌쭈핑은 될까 모르겠다. 하나, 둘, 셋! 오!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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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고마핑도. 후! 고마핑 실패. 아, 성공, 성공.
주머니 물이
다시 실패. 아, 난 모르겠다. 댓글로 알려줘.
좀 이상한.
후! 됐다, 됐다. 다 됐다. 다 됐어. 다음 보송핑. 후. 됐다. 보송핑 잘 가시고. 이번에 한개핑. 그렇죠. 후! 루루핑. 푸딩이 성대모사 하는 방법은 내일 알려줄게요. 후! 잘했어, 잘했어. 난 안 될 것 같았는데. 에이, 안 되겠지 라고 생각했었는데 대단해. 후! 오로라핑이 너무 앞에 있었어. 여기로 옮길게.
설아야.
너도 잘 준비해.
후! 됐으니까 다음에는 조식 짝지어서 할 거야. 아롱핑 다롱핑은 그대로. 그럼 이제 간다고? 알겠어. 안녕. 안녕. 어쩔 수 없지. 근데 왜